오늘 말씀의 제목은 비난과 저주마저도 하나님의 음성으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어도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상황을 이겨낼 수도 있고 그 상황에 우리가 무릎을 꿇을 수도 있게 됩니다. 아무리 힘든 상황이라도 그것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소망을 가지면 그 상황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힘든 상황이 닥쳐졌을 때 낭망적이고 부정적으로 바라보면 그 어려움을 극복하는 것이 매우 힘이 듭니다. 주변에서 어렵지만 삶의 큰 감동과 역경을 이겨낸 사람들의 모습을 간혹 우리는 뉴스에서나 티비에서나 또한 주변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말로 들려지게 됩니다. 아, 저도 주변에 있었던 몇몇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아, 참 어렵고 힘들게 살았는데 그 어렵고 힘든 과정을 잘 극복하여서 지금은 그래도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의 얘기는 아, 내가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내가 이것을 잘 견뎌낼 수 있도록 언젠가는 내가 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라는 소망을 그에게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 그들의 공통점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어떤 것이 있었길래 그 어려움을 이기고 성공의 신화를 만들어냈을까? 반전의 드라마를 연출하듯이 아, 어렵고 힘든 과정을 이겨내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가장 힘든 게 뭐냐면 내가 어려움을 다 닥쳤을 때 제일 힘든 건 나지요. 그렇지 않겠어요? 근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그 상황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그저 거짓된 정보나 그저 자신들의 상상 속에서 그 고통당하는 사람을 핍박하는 겁니다. 이게 참 힘듭니다.
특별히 우리가 성경을 봐서 알듯이 성경 속에서도 이런 인물들이 등장하는데 그 대표적인 인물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요셉이죠. 요셉은 형들에 의해서 팔려갖고 감옥살이를 했습니다. 그러한 여러 가지의 과정 속에서 주변의 사람들이 욥을 향하여 이야기했겠죠. 쟤는 안 돼. 물론 보디발의 장군의 집에서 인정받고 열심히 했지만 그 일도 허사가 되었죠. 오히려 그것 때문에 감옥에 갇히게 되지 않았습니까? 주변 사람들이 그러한 상황을 보면서 이야기할 겁니다. 에이, 부모도 버린 놈, 형제들한테 배신당한 사람이 별 수 있어? 무슨 꿈을 꾼다고? 너는 감옥에서 평생 살아야 될 거야. 아마 이렇게 조롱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다니엘도 그랬습니다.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로 잡혀갔지만 그는 믿음의 삶으로 믿음의 신앙을 가지고 잘 이겨냈습니다. 그러니까 주변에서 시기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모함에 의해서 다니엘은 결국은 사자굴에 들어가는 그런 위기를 당하게 됩니다. 아마 그 사자굴에 들어가기 전에 사람들은 수군거렸을 겁니다. 쟤는 이제 끝났어. 며칠 동안 굶은 사자가 아마 뼈도 추리지 못할 거야. 저가 사자굴에 들어가자마자 사자가 한 입에 먹이를 먹듯이 먹을 거야. 그리고 다니엘을 향하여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왕신, 왕의 금신상에 절을 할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그들의 저주의 소리에, 그들의 비아냥거리는 소리에 그의 꿈이, 그의 신앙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또한 우리가 고난하면 대명사처럼 따라다니는 사람이 욥이라는 사람입니다. 욥은 자신이 생각지도 못했던 고난이 연속적으로 찾아왔지요. 그때 자기가 당한 그 고난을 보고 친구들이 얼마나 조롱했습니까? 친구들이 비방도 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하나님은 절대로 잘못하지 않은 사람에게 벌을 내리지 않는다. 네가 뭘 잘못했는지 한번 스스로 생각해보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계속적으로 비아냥거리는 그 말을 세 친구들이 돌아가면서 합니다. 저주를 합니다. 비난을 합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러나 욥은 그 비난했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하였고 결국에는 욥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는 그 반전의 귀한 은혜를 받게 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때로는 우리가 고난당하고 어려움 당할 때 주변의 사람들이 우리를 향하여 비아냥거릴 수 있습니다. 그거 봐, 그럴 줄 알았어. 에이, 너 같은 사람이 뭐를 할 수 있어. 때로는 우리를 향하여 저주를 합니다. 너는 절대로 안 될 거라고. 이러한 일을 겪게 되면 너무 힘들지요. 때로는 알지 못하면서도 저주의 말을 하는 것은 그것에 관해서 분노가 일으키게 되죠. 하지만 오늘 특별한 사람 한 사람을 우리가 만나게 되는데요. 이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고난당했을 때, 우리가 어려움 당했을 때 우리를 향해서 저주하고 비난했던 그 사람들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그 일을 헤쳐나갈 것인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바로 다윗이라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다윗이 참 어려울 때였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아버지를 향하여 칼을, 아버지를 향하여 활을, 아버지의 목숨을 위협합니다. 하는 수 없이 다윗은 궁으로 오랫동안 살 수 없어서 궁 바깥으로 도망을 갑니다. 신하들을 데리고 밤에 도주를 합니다. 그리고 그가 도주하는 중에 며칠이 지났는데 그 도주하는 그 모습을 보고 시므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근데 이 시므이가 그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무엘하 십육 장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또 다윗과 다윗 왕의 모든 신하들을 향하여 돌을 던지니 그때에 모든 백성과 용사들은 다 왕의 좌우에 있었더라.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이와 같이 말하니라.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그러니까 마지막 그 순간까지 우리가 본문을 읽어보면 본문의 저 뒤에도 아주 끝까지 다윗을 쫓아가면서 저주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므이는 사울 왕의 친족이었어요.
결국 사울왕이 죽고 나서 다윗이 왕위에 차지하니까 그것에 대해서 아주 좋지 못한 감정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사울왕의 친족인 시므이가 다윗을 보면서 야, 네가 우리 친족 사울을 대신해서 왕이 됐지. 너도 한번 당해봐라. 네 아들한테. 네가 무슨 왕이 되느냐 하면서 계속적으로 저주를 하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다윗은 지금 아들에 의해서 쫓겨가는 신세가 되었단 말이죠. 얼마나 마음이 괴로웠겠어요. 다른 사람도 아닌 내 친아들에게 의해서 쫓겨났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시므이가 조롱하는 거예요. 그것 봐라, 잘 됐다. 쌤통이다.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여러분, 우리나라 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정승의 개가 죽으면 문턱이 닳아도 정승이 죽으면 찾아오는 사람 없다고. 그러니까 내가 잘 나가잖아요. 내가 힘이 있잖아요. 내가 능력이 있잖아요. 그러면 내 주변에 아첨하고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내가 힘을 잃게 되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다 떠난단 말이에요. 마음도 떠나고 생각도 떠나고. 이것이 사람이에요. 내가 성공을 하면 주변의 사람들이 나에게 아첨하지만 내가 실패를 하고 내가 어려움을 당하면 사람들이 나를 향하여서 그렇게 비아냥거리는 것이. 오늘 시므이가 그랬듯이 욥의 친구들이 그랬듯이 주변의 사람들이 아주 독한 말을, 악한 말을 가감없이 뱉고 있는 겁니다. 이때 다윗의 신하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왕이시여, 내가 가서 저 시므이를 죽여버리겠습니다. 목을 베고 오겠습니다. 이때 다윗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 내가 낳은 내 자식도 나를 죽이려고 하는데 저렇게 저주하는 사람을 죽일 필요가 있겠느냐, 내버려둬라.
그리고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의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하나님은 내 원통함을 아시고 나의 상황을 아시고 나의 환경을 아시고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지금 그가 한 그 저주 때문에 나를 선의로 갚아주실 것이다. 이 모습은요, 우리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이 배워야 될 모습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이 무엇을 할 수 있어도 하나님이 원치 않으면 안 하는 것이, 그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입니다. 또한 반대로 하기 싫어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있다면 그것을 행하는 것이, 그것이 믿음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다윗은 시므이를 죽일 수 있었습니다. 시므이가 저주하는 말을 듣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임으로 그는 생각했어요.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야, 저가 지금 저주하는 것이, 저가 조롱하는 것이, 저가 나에게 비판하는 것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었단 말이에요. 이건 사실 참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세상의 말만 귀를 기울이지 않고 세상 사람들에게 복수하려고 하지 않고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압살롬의 반역은 실패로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은 궁으로 복귀를 하게 됩니다. 근데요, 참 사람이 이렇습니다. 피를 흘린 자여 가거라 가거라 저주를 하고 돌멩이를 던지고 먼지를 날리고 계속 쫓아다니면서 다윗에게 그렇게 악한 말을 했던 시므이라는 사람이 또 등장하게 됩니다. 사무엘하 십구 장 십구 절입니다. 왕께 아뢰되 내 주여 원하건대 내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내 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종의 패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시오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이 말이 뭐예요? 아, 내가 그때 잘못했다라는 거예요. 용서해달라는 거예요. 다윗은 아들의 반역으로 왕궁에 도망가는 신세가 되었고, 시므이라는 사람은 그때 저주와 돌을 던지면서 그랬던 그 사람이 왕이 돌아오니까 완전히 백팔십 도 달라지는 거예요. 제가 앞서도 얘기했잖아요. 우리가 성공하고 우리가 잘 나가게 되면 세상의 사람들은 아첨하고 우리에게 얼마나 좋은 말을, 달콤한 말을 많이 하는지 몰라요. 아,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뭔가 큰 일을 할 줄 알았어. 나는 잘 될 줄 알았어. 이렇게 아첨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실패를 하면, 내가 어려우면 찾아오지도 않아요. 관심도 갖지 않아요. 등을 돌려요. 그것만 하면 괜찮게 내 가슴에 비수를 꼽는 말을 서슴지 않고 한단 말이에요. 이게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시므이의 모습이에요. 다윗은 모든 어려운 과정을 이겨냈습니다. 압살롬의 반역도 시므이의 저주도. 그럼 다윗은 이 모든 어려운 과정을 어떻게 이겨냈을까요? 오늘 몇 가지만 좀 생각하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억울하고 답답해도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믿는 믿음입니다. 다윗은 답답했죠. 억울했죠. 괴로웠죠. 부하들은 그를 저주하는 시므이를 죽이려고 하고 경노하였지만 다윗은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발견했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본문 십 절에 나옵니다. 십 절 말씀을 보면 왕은 대답하였다. 스루야의 아들아, 나의 일에 너희가 왜 나서느냐? 주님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고 분부하셔서 그가 저주하는 것이라면 그가 나를 저주한다고 누가 그를 나무랄 수 있겠는가? 이 말이 뭐예요? 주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서 나를 저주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악을 악으로 갚으려고 하지 않아도 된다. 주님께서 이것도 분명한 주님의 뜻이 있음을 그는 믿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일 절에 이야기하죠. 주님께서 그에게 그렇게 시키셔서 한 것일 수도 있지 않느냐.
보통 뭐 믿음의 그리스도인들도요, 자기에게 유익하면 하나님의 역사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고 감사하지요. 그러나 반대로 유익함이 없고 슬프고 고난이 있으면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고난 중에도 고통 중에도 심지어는 비방 중에도 하나님의 역사와 뜻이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나를 향해 들려오는 칭찬, 좋은 말들 뭐 다 듣기 좋아하지요. 하지만 그런 말 속에서도 은혜가 있지만 때로는 우리를 향한 그 저주의 소리, 비난의 소리를 우리는 너무 거기에 그들에게 대항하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말을 통해서 내 자신을 발견한다면 그것이 오히려 나에게 유익됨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내가 내 스스로가 일으킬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생기게 되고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다윗과 같은 모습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다윗은 사람들의 그 조롱함, 그러한 것이 결국 하나님의 은혜로 전환시키는 그러한 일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하나님은 정직한 원통함, 진실한 억울함을 선의로 갚아주신, 이걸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다윗이 지금 당한 원통함, 억울함을 주님께서 선의로 갚아주실 것이라고 그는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난 다음에 문제가 해결된 다음에 했던 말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내 앞에 고난이, 내 앞에서 저주하는 말이, 내 앞에서 돌을 던지는 시므이 앞에서 행했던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해주시겠지. 내 원통함을 풀어주시겠지. 왜냐하면 다윗에게는 주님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다윗처럼 요셉처럼 다니엘처럼 욥처럼 분통하고 억울한 심정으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아, 어떻게 사람이 저런 말을 할 수 있을까? 그것도 사실이 아닌 왜곡으로. 그럴 때 참 고통스럽죠. 나를 안다는 사람이, 나를 따랐던 사람이, 나의 친구가, 나의 이웃이, 아, 그럼 보통 괴롭지 않지요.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흔들리면 안 됩니다. 또한 포기하거나 싸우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싸워서 이기는 것은 진정한 승리가 아닙니다. 싸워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축복된 삶으로 변화돼서 그들을 스스로 내 앞에서 무릎을 꿇게 만드는 것이, 그것이 진정한 승자입니다. 오늘 다윗처럼 말입니다. 다윗은 싸우려고 하지 않았어요. 돌을 던지는 그를 향하여, 저주하는 그를 향하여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비난의 저주와 그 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었다는 것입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결국 다윗은 진정한 승리자였습니다. 다윗이 왕궁으로 돌아왔을 때 시므이가 무릎을 꿇었지요. 자신의 잘못된 것을 시인하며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때로는 나를 모함하는 사람, 나를 조롱하는 사람, 나를 비난하는 사람, 그들의 외침에 우리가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아무 죄도 없으신 분이 십자가를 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비난하고 조롱했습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내려와 봐라. 다른 사람을 구원하면서 왜 너는 구원하지 못하느냐? 온갖 소리를 조롱을 하고 옷을 벗기고 그것을 제비 뽑아 나눠 갖는 예수님 앞에 아주 못된 짓을 행했던 것이 로마 군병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하고 나중에 믿음의 사람들이 이렇게 고백하죠. 야, 진짜 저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고난의 소리를 들으면 참 괴롭지요. 비난의 소리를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비난을 비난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그 비난과 맞서서 싸우려고 하지 말고, 이것이 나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임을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우리가 선으로 악을 갚아나가면, 그것이 로마서에 있는 말씀처럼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진정한 승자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려운 일을 당할 때 그리스도인들은 그 일을 세상 사람들의 말에, 세상 사람들의 모습에 흔들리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나의 삶을 맡겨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의 분통함을, 나의 억울함을 해결해 주실 거라는 그러한 믿음의 확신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다윗은 자신을 향한 비난과 저주마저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었습니다.
세상의 소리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상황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고 지친 상황에서도 때로는 너무나 억울하고 원통한 일을 당할 때, 세상의 사람들이 조롱할 때 우리는 그 소리에 너무 민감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행해야 될 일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반전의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역전의 드라마가 여러분의 삶에 펼쳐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새벽마다 늘 기도하는 것이 그겁니다. 하나님, 반전의 역, 역전의 드라마가 이루어지게 해달라. 아주 오래된 얘기지만 여러분 이천이 년도에 그 대한민국의 역사를 아시지요? 월드컵의 역사. 월드컵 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히딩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히딩크가 처음부터 칭송을 받았던 사람이 아닙니다. 히딩크가 감독으로 되고 나서 언론에서 얼마나 뭇매를 맞았는지 몰라요. 심지어는 친선 경기를 하면 오 대 영으로 졌어요. 그래서 오 대 영 감독이라고 그랬어요. 비아냥거리는 소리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히딩크는 언론이나 사람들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어요. 훈련하고 또 훈련하고 땀을 흘려서 선수들과 한 몸을 이루고 결국은 대한민국 역사상 월드컵의 사 강이라는 신화를 만들었어요. 그때 여러분, 그렇게 반대했던, 그렇게 비아냥거렸던 그 기자들이 어떻게 기사를 썼는지 아십니까? 대한민국의 영웅 히딩크라고 썼습니다. 여러분, 지금 비록 세상에 우리를 뭐라고 하여도, 때로는 나를 아는 사람들이 조롱하여도 내가 할 수 있는 일 속에 최선을 다하며 그랬던 그 사람들이 결국 나에게 찾아와서 또한 다른 사람의 입을 통하여 나의 반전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복된, 축복된 삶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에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힘들고 고통스러운 삶에 하나님은 안아주십니다. 힘들지. 그래, 세상의 말에 너무 흔들리지 말아라. 내가 너를 일으키리라라는 주님의 귀한 축복의 주인공이 이 자리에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